우리의 자랑 안세영이 또 해냈습니다. 구월 이십일 중국 선전에서 열린 비더블유에프 차이나 마스터스 준결승에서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를 이 대 영으로 완파하며 결승에 진출했어요. 정말 압도적인 경기였습니다. 일 게임에서 칠 대 구로 밀리던 상황에서 안세영이 십 연속 득점이라는 놀라운 스퍼트를 보여주며 이십일 대 십으로 첫 게임을 가져갔어요. 세계 사 위 야마구치에게 단 십 점만 내준 완벽한 경기력이었죠. 이 게임에서도 야마구치를 압도하며 이십일 대 십사로 삼십구 분 만에 승리를 완성했습니다. 공수 양면에서 보여준 안세영의 실력은 정말 세계 최강다운 모습이었어요. 안세영의 올해 성과를 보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말레이시아 오픈, 전영 오픈, 인도네시아 오픈 등 슈퍼 천 대회 세 개를 석권했고 인도 오픈과 일본 오픈, 오를레앙 마스터스까지 총 여섯 개 대회를 우승했어요. 이번 차이나 마스터스에서 우승하면 작년에 이어 이 년 연속 정상에 오르게 되고 더욱이 올해 일곱 번째 우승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우게 되는 거죠. 지난달 세계선수권에서 준결승 탈락으로 상승세가 한풀 꺾였던 안세영이지만 약 한 달 만에 국제무대로 돌아와서 완벽한 재기를 보여주고 있어요. 결승전 상대는 김가은을 꺾고 올라온 중국의 한이입니다. 홈 관중 앞에서 중국 선수를 상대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안세영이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예요. 정말 대단한 건 안세영의 일관성이에요. 매 대회마다 꾸준히 우승을 차지하며 세계 일 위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특히 세계선수권 패배 이후 더욱 강해진 모습을 보니 정말 자랑스럽네요. 내일 결승전에서 한이를 꺾고 완벽한 일곱 번째 우승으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. 안세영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세계 최고의 배드민턴 선수예요. 안세영 파이팅! 마지막 결승전에서도 멋진 경기 보여주길 바라며 우리 모두 응원해요. 이상 한발 빠른 생생이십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